쿼터 들어가고요. 이제 파시온은 아, 그러니까 일 쿼터 때 있잖아요. 되게 유리한 느낌이 있었는데 갑자기 상대랑 같은 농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힘 대 힘으로.
높이에서 아무래도 좀 열세이기 때문에.
예, 거기서부터 밀리고 블락만 한 대여섯 개 넘게 당했죠.
그쵸?
그게 이제 컸던 것 같아요. 아마 한 쿼터에 최다 블락 당한 거 아닌가 싶은데 약간은 원래 자신들이 준비했던 플랜대로 할 것 같고,
자, 일 쿼터 때 색깔대로
직진은 반, 반면에 이 에너지 레벨 유지해야 됩니다. 수비가 되기 시작했어요.
어, 쓰리.
윤정석 안 들어갔고요. 자, 송재영 선수를 넣었는데 저 선수가 느립니다. 근데 야투와 삼 점은 팀 내 최고라고 봐야 돼요. 송주원
어, 엑스트라. 반대, 반대.
빠졌고요. 아, 요거 안 되는데 이거 애매해지는데요. 아, 파울이니까 다행이지 아니었으면은 위기였어요. 직진 고비가 넘어갑니다. 반면에 파시온은 아쉽죠. 속공 나갈 수 있을 찬스였는데. 수비 잘했거든요. 잘 막혔는데. 에이.
어, 오픈.
이건데 송주원 아,
양팀 모두 외곽이 좀 살아나지 않고 있고,
지금 야, 골 밑에서 밀리는 게 티가 나죠.
네, 힘이랑 높이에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파시온이 예. 그러니까 파시온이 근본적으로 어 이거를 내, 내 디펜스 맞아요.
어, 블로킹. <laughs>
자, 김선명이 잡으면 뭔가 나와. The answer죠. 미국에서 햄버거만 먹었더니 네, 라면이 너무 먹고 싶다. 우리 장병우 해설위원. 네, 그렇겠죠.
햄버거 입맛에 안 맞으.
아, 햄버, 아, 죽어, 죽어요. 햄, 아, 이거를?
와, 뭐야?
어. 거의 이게 뭐 완전히 회전 훌라후프 하듯이 나, 돌아 나왔는데. 자, 비었고, 아, 저거 됐고. 수비가 되는데요, 슬슬. 아까 멍성했던 수비가 아니고요. 이제 사실 그림이 그려진 것 같아요. 적응했네요. 와하! 잘 잡아줘서 김세현 선수 이거 오펜시브 리바운드 크겠는데 이거 넣으면 야, 요거가 안 들어갑니다. 아하. 노도현 어떻게 할까요?
네, 세웠나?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간다고요? 아니지 않나요? 네, 잘 빠졌고요. 네, 아, 이거 이건 쌌어야 되거든요. 저 선수 저거 하려고 들어간 건데. 아니죠.
시간 없어요. 어, 리바운드 좋습니다.
야, 리바운드 잡고요. 야, 인사이드가 확실히 파시온 인사이드는 동호회에서 하기에는 약간 좀 애매해요.
그렇죠? 신지원.
요 선수가 아까 미들 슛인데 얼렸는데 아하, 괜찮나요? 물 아까부터 좀 안 좋았거든요. 김세현 선수가 예전에도 부상이 좀 있었는데 계속 무릎을 잡고 있는데 오늘 유벤투스 경기 때 막 더글라스 코스타가 저렇게 다 아웃됐거든요. 새벽에 그걸 내가 왜 보고 있었을까, 내가 유벤투스 경기를.
그리고 지각 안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김세현 선수가 부상이 좀 위험성이 좀 있어요. 약간 몸 전체가 부드럽진 않은 편이라 힘이 있고 투지가 좋은데 부드럽지 않은 선수들, 지금 제 해설위원 이창박 씨도 그렇고요. 부상 위험이 좀 있습니다.
일 구 좋습니다.
그러니까 좀 스트레칭 같은 걸 많이 해야 돼요. 저런 선수들은 그러니까 힙, 힙, sit-up이랑 이런 거 되게 좀 많이 해줘, 해줘야 돼요.
자, 이 구.
핫업. 아, 우리 장병 해설은 여기서 아주 노가리 쓰고 있네요. 네. 야, 미치겠어요. 해설창에서 한국말 못한 거 한 매친 거 푸는 것 같아. 아, 이거를, 야, 이게 잘 갔네요.
아,
파울이 먼저 와요. 야, 낚시당했어. 그냥 손 들고 쪄 떴으면 되는데. 맞아요. 파울 맞습니다. 이거 손 내렸어요. 그냥 이게 들고 있었으면은 구수비가 됐을 것 같은데 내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파시온의 어린 선수들이 잘 될 때는 쫙 나가는 거예요. 근데 한번 안 되면 갑자기 그냥 갑자기 이유, 이유 없이 무너져요.
음, 경험의 부족인가요?
네, 경험인 것 같아요.
오, 어, 파울이 많이 나오네요.
아, 자, 김선명을 잡으면 거의 다 파울이에요.
지금 사 분 이십 초 남은 가운데 다음부터 팀 파울에 걸렸습니다.
자, 파시온은 이 경기가 이, 이런 장면이 낯익죠.
파시온.
왜냐하면 김채린이 항상 상대한테 하던 거 자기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파, 파시온 십 번 파울 세 개입니다. 파시온 다음부터
어, 오픈.
김선명, 야! 지금 일 쿼터에 십사 점이었어요. 저기, 저기 파시온이.
육 점이었죠, 육 점 직진이.
아니, 파시온이 십사 점.
네.
근데 지금 십구 점이야. 삼 쿼터 삼 분 지났는데. 아. 자, 그러니까 파시온 득점이 안 됩니다. 선수 교체요! 자, 장종원 선수, 나, 나, 들어, 저는 오준석 선수 연습 경기 많이 해봤는데, 날라다녔거든요. 이번 대회 유달리 저기 좀 지지부진합니다. 네, 장병우 아주 여기 채팅창에 난리가 났네요. 유연성은 좋은데 먹을 때 이게 그 입근육이 유연성이 좋고요. 장병우 선수는 다른 근육은 별로 그렇게 유연한지 모르겠어요. 이빨 푸는 데는 야, 입근육, 혀 근육하고 입, 입근육은 뭐 거의 탑이죠. 아, 요거를 노마크로 이 선수가 야투 쳤던데, 야!
아이고! 송주영, 아, 이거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우! 파시온 가져오나요?
아, 이거. 송주영 선수가 약간 좀, 뭐랄까, 당황한 것 같아. 이 템포를 못 따라가는 것 같아.
전태성의 연속 오 득점으로.
전체적으로 좋네요.
네.
거기 앉아. 앉던가 나가든가. 둘 중에 하나 앉던가 나가든가. 자, 갑니다. 전문에 동점 됐어요.
기대지 말아주세요.
자, 이거를 전태성!
어, 전태성 또?
야, 이거 들어가서 영어 히어로였는데 갑니다.
어, 뜁니다.
노도현!
어, 어.
걸렸네요. 야하!
어, 집중력 좋았습니다.
몇 번?
자칫하면 넘어갈 수 있었는데 수비 집중력으로
아니, 안 걸려. 저거 약간 뒤로 더 밀어. 민호야, 약간 더 밀어.
잡아냈습니다.
너는 괜찮은데 얘는 춥대. 아니, 더, 덥대. 건조하대. 예민한 우리 한, 한재, 한기제, 한재기로, 김재기로 볼까? 내가. 이거를, 자, 야, 라오스 장. 네, 트래블링으로 오늘 경기를 장, 장식합니다. 라오스에 갔다 오면 저렇게 되는 거야. 농구는 라오스하고 관계없어요. 네. 지금 라오스 갔다 온 선수, 군대 갔다 온 선수 약간 둘 다 헤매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대 이십사 동점입니다. 여기 싸움도 볼만할 것 같은데요. 아, 태민형이네요.
아,
지금 누구죠? 이 선수가, 김영백 선수가 이 팀의 리딩 가드인데 오늘 유달리 지금 약간 붕 뜬 듯한 느낌이 있어요. 좀 아쉬운데요. 이 선수가 지금 중심 못 잡아주면 맛이 갑니다. 어, 야하! 파울이네요. 아! 파시온 전태성. 근데 전태성 선수 오늘 잘해주고 있어요. 자, 이현수 들어가고 전태성 선수가 나오면 인사이드를 버텨줄 수 있는 선수가 약해지거든요.
저 죄송한데 파시온 십삼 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영 번으로 돼 있어. 원래 이거 못 뜁니다. 피바룰에선 이런 식으로 못 뛰는데 저희까지는 해주는데 이것도 진짜 여기 지금 영 번으로 돼 있어요.
음. 아, 번호가 다르구나.
그러니까 옛날 나바룰에서는 티, 팀하고 뛸 수 있었고요. 그냥 뛰거나. 원래 피바룰에서 못 뜁니다. <laughs> 저희가 좀 애매해서. 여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신주원 선수가 몸이 많이 풀렸어요. 아까 일, 일 쿼터 때 그, 그 혼돈의 플레이를 생각하면 지금 잘해주고 있네요.
그렇죠?
그 삼십오 번 선수 아까 블락을 기가 막히게 때렸던 그 선수.
네, 둘이서 인사이드에서 완전 강력하게.
아, 신주원! 오 대오 가르마가 좀 풀리니까 농구가 되네요. 오 대오 가르마가 아까 좀 풀렸거든요. 잠이 들게, 들깨 있는 것 같더니 잠 깬 것 같아요. 김서현 선수 아까 미들 좋았거든요, 롱 미들.
어, 오픈.
아하, 김선명 주고요.
어, 직진 속공.
아, 가네요. 야하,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바깥 뺐고요. 아, 김영백 선수가 지금 계속 뭔가 하려고 하는데
트래블링이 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래블링이.
저 자꾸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아. 다다익선은 아니고요. 과유불급에 가까운 그런 느낌인데 생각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어, 약간 위험한데. 잘 빠졌고요. 쓰리 세컨이네요. 아!
쓰리가 맞죠?
자, 지금 라오스에서 온 선수와 군대에서 온 선수 헤매고 있어요. 상황고에서 왔어야 되는데 <laughs> 두 선수 많이 헤매고 있습니다. 자, 장종현 선수가 라, 라오스 가서 봉사활동하다 상자 선수한테 봉사, 봉사하고 있어 지금. 국, 국민대도 탈락했는데. 네. 아, 잘 줬어요.
어우, 아이고.
야하, 야. 자, 김정목 선수인데 지금 파시온이 아까 잘 됐던 압박 수비가 지금 엔드 라인 쪽으로 공략당하면서 깨졌거든요. 양, 양 윙 쪽에. 지금 그쪽 수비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지금도 약간 좀 위로, 위로 올라가니까 뒤로 backdoor 날아가는 거에 대해서.
네, 일 쿼터 때 말씀하신 거를 지금 직진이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잘하네요. 대응, 대응 괜찮습니다.
그렇죠.
파시온은, 그러니까 근데 파시온은 반면에 저는 장종원 선수랑 이현수 선수의 투입은 저는 좀, 좀 고민할 것 같아요.
외곽으로 수비가 많이 나와 있으니까
왜냐면 지금 뭔가 안 맞아요.
몸 상태나.
네, 그러니까 몸 상태가 안 좋아. 지금 두 선수의 공수 어떤 공헌도 현재까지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농구를 많이 안 하는 티가 나요, 지금. 농구란 스포츠가 참 미묘한 거라서. 야, 걸렸고요. 왜 안 쉬어? 지금 안 주고. 아, 노도요. 이 시야 없는 거는 진짜 아쉽네요.
어, 두 명인데.
김영백이 앞에 아니 노마크로 뛰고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드리블 외치다가 나 지금 턴오버 했어요. 아, 아쉽네요, 진짜로. 노도현 선수 저 드리블, 그러니까 속공에서 마무리는 좋은데 드리블 치는 버릇 고쳐야 됩니다. 노마크고요. 안 들어갑니다.
지금 일, 이 번 둘 다 약간 부진하죠. 자, 누구 나오나요? 아, 오늘 잘해주고 있어, 잘해줬었는데 이제 신주원 선수 적응할 만하니까 교체해버리는 저 잔인함.